안녕, 블루데이지야. 일주일 만에 알리연습 동영상을 올려보는데 혹시나 기다린 사람이 있다면 진짜 <laughs> 미안. 사실은 일주일 동안 연습을 계속하긴 하는데 영상을 안 찍어버렸지 뭐야. 아무튼 오늘도 영상 보러 와줘서 고마워. 오늘은 어떤 영상을 준비했냐면 바로 상체 자세 교정을 하는 영상이야. 내가 유튜브에서 알리자세를 검색하고 있었는데 어쩌다가 K-잼민이의 알리를 보게 된 거지. K-잼민이는 알리를 잘 뛰지는 못했지만 자세가 진짜 인상적이었어. 기존의 내 알리자세가 두 손을 X자로 모아가지고 팔을 양옆으로 펼치면서 알리를 뛰었다면 K-잼민이는 그런 거 다 생략하고 팝을 차면서 일어날 때 팔을 V자로 막 던지면서 알리를 하는 거지. 나도 K-잼민이처럼 연습을 해봤는데 뭔가 앞발에 조금 더 신경을 쓸 수 있었고 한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체공 시간이 좀 늘어난 것 같고 점프 높이가 좀 높아진 것 같은 느낌을 받았거든. 아, K-잼민 고맙다. 아, 근데 아닐 수도 있어. 근데 내가 생각을 조금 해보긴 했는데 이게 팔을 모으면서 일어나잖아. 그게 뭔가 내 무게중심을 흔들면서 불필요한 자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야. 알리를 하려고 앉는 과정에서 두 팔을 모음으로써 괜히 불필요하게 몸의 중심이 흔들릴 수 있다는 이야기지. 그래서 이 과정을 생략하고 차라리 앞발 밀어주는 거랑 팝 차는 거를 조금 더 신경을 써준다면 사실 그게 더 좋은 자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지. 뭐 사람마다 생각은 좀 다를 수도 있지만 나는 이 자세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거든. 그래가지고 나는 그냥 이 자세로 연습을 하려고. 아무튼 나는 주저리는 이 정도 하고 자러 갈래.